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덩어리 갓대입니다. 자, 오늘도 운동을 열심히 하고 마치고 와서 집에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요즘에 그 유튜버 분들도 그렇고 뭐 인스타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요즘에 되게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개인적인 생각인데 유산소 운동을 하지 마라. 웨이트 운동만으로 충분히 뺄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많고요. 웨이트를 <laughs> 40분 이상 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 예. 아니, 물론 당연히 40분 이상 하지 마라. 유산소 운동 안 하고도 충분히 뺄 수 있죠. 당연히 그럴 수 있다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냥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을 해요. 저도 유산소를 안 하고 웨이트 운동으로 해봤고 그걸로도 이제 빼려고도 어떻게 해보긴 했는데 안 빠지더라고요. 어느 적정 선에서는 빠지질 않아요. 이제 일반 그냥 회원들 그냥 간단하게 맵시 정도의 몸을 원한다면 웨이트만으로 충분히 가능하다고 저도 생각을 해요. 하지만 프로필을 준비하거나 시합 준비를 하는 사람들한테 이제 막 하시는 분들에게 뭐 유산소를 하지 마라. 유산소 하면 근손실이 온다. 유산소 운동 해봤자 다 허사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유튜버 분들도 많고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트레이너도 많더라고요. 여러분, 국가대표도 공복 유산소 합니다. 예, 유산소 하세요. 예, 저는 진짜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제가 웬만하면 아니라고 얘기를 안 하는데, 예, 유산소 운동은 저도 2시간, 3시간씩 했고요. 웨이트 운동도 제가 2시간 반씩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저의 베스트 몸을 만들었고 빼냈습니다. 예. 저도 유산소를 안 한 적이 있고요. 웨이트도 1시간 안에 끝내본 적이 있어요. 저도 다 해봤거든요. 안 돼요. <laughs> 그리고 웨이트 운동을 40분 이상 하지 마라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던데, 아니 어떻게 <laughs> 40분 안에 완벽한 고립과 완벽한 그 자극을 이끌어내서 운동을 타이트하게 해갖고 끝낼 수 있는지 저는 진짜 물어보고 싶어요. 어떻게 그렇게 하는지. 나도 다 저라고 뭐 웨이트 운동에 1시간 반, 2시간 쓰고 싶겠어요. 나도 집에 가서 쉬고 싶지. 근데 그렇게 하면 나는 안 빠지더라고. 저는 안 되더라고요. 죽어도 안 돼요. 저는 안 되는데, 물론 있어요. 30분, 40분 안에 끝내서 몸을 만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프로.
프로분들, 예, 그리고 운동을 되게 오래 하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가능하죠. 예, 그런 분들은 가능한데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아마추어 분들은 그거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40분 안에 완벽하게 뭐 가슴을 다 털어내버린다든지 그러면 당연히 40분 안에 또 끝내가지고 빨리 이제 먹고 빨리 쉬면 더 좋겠죠. 근데 그게 당연히 일반 회원분들한테도 적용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절대 안 하거든요. 예, 진짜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런데 저도 운동을 해보니까 그게 안 되더라고요. 예, 단시간 안에 뭐 1시간, 뭐 40분에서 1시간 안에, 예, 뭐 벤치프레스랑 인클라인이랑 막 열심히 해서 그렇게 단타로도 끝내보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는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되게 말이 많더라고요. 유산소 운동을 40분 이상, 유산소 운동을 하지 마라. 예, 웨이트로도 빼낼 수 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절대 그렇게 할 수 없고요. 그리고 웨이트 운동도 40분 안에 끝내라. 40분 이상 하면 의미가 없다. 그것도 말이 안 됩니다. 프로 정도급의 선수들이면 가능할지 몰라도 아마추어 선수들인 경우는 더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한 말씀만 드리고 싶어요. 하는 만큼 나옵니다. 하는 만큼. 몸은 정말 하는 만큼 나와요. 예. 뭐 저는 솔직히 머리가 그렇게 좋지 않고 그래서 뭐 똑똑하게 하거나 뭐 그런 거 잘 모르겠어요. 그냥 진짜 하는 만큼 나오는 것 같아요. 이번에도 정말 열심히 했고 진짜 빡시게 했어요. 진짜 근데 진짜 하는 만큼 나오는 것 같고, 뭐 제가 뭐 나중에 이런 그게 바뀔 수도 있겠지만 뭐 아직까지는, 예, 저는 운동 스타일이 이렇고 이만큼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웨이트 운동만 2시간에서 2시간 반 정도 했고요. 예, 그러니까 요번엔 많이 줄였어요. 요번에는 한 2시간 정도로 끝냈죠. 그리고 유산소 운동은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했습니다. 하루에. 예, 그렇게 해가지고, 예, 베스트 몸을 만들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예, 제발 답을, 예, 이제 보면은, 예, 좀 진실되게, 진짜 올려줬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진짜 운동을 모르시는 분들은 그걸 보고 믿는단 말이에요, 진짜로. 예. 그러니까, 예. 그냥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저는 그렇더라고요. 예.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